자, 구 다시 이십팔 같으면 완전히 이제 내리막 같다. 정상에 거의 다 와가네. 음, 가양구체에 따른다. 이것도 동전이네. 원점에서 출발한다. 점 P가 동전을 한 개 던져서 앞면이 나오면 X축, 뭐 이거 한 풀어본 것 같다, 그죠? 얼핏 느낌이. 한 개 던져서 뒷면이 나오면, 뒷면이 나오면 X축 양의 방향을 일만큼과 Y축 양의 인간. 뒷면이 나오면 두 번 움직이네. 일, 일. 앞면 나오면 오른쪽으로 한 번 이렇게 되는데, 이때 한 개의 동전을 여섯 번 던져서 점 A가 A, B로 이동하였다. A 플러스 B가 삼의 배수가 될 확률을 구하라. A 플러스 B가 삼의 배수가 되려고 하면 방법이 어찌 되지겠노? 자, 여섯 번 던지니까 X좌표는 무조건 육이 되지네. A는. 와, 던질 때마다 X는 한 칸 간다. 앞면이 나와도 한 칸 가는 기고, 뒷면이 가도 한 칸 가는 기고. 맞죠, 그죠? X좌표는 한 개도 앞면이 나오면 한 칸, 뒷면이 나오면 한 칸. X좌표는 무조건 한 칸씩 가니까 여섯 번 던진다 하시니까 A는 무조건 육이라. 반은 맞췄네. 그 공점이 좋네. 육 플러스 B가 삼의 배수가 될 경우를 생각하라. A 플러스 B가 삼의 배수가 된다 했으니까 육 플러스 B가 삼의 배수가 되는 경우는 B가 제로, B가 삼, B가 육. 이때 B제. 어떤 수가 봐도 안 되지. 주사위에 있는 숫자만 가지고 이야기를 해야 되니까. 동전. 자, 주사위가 동전을 던졌을 때 육 플러스 B가 삼의 배수가 되는 경우는 B가 제로, B가 삼, B가 육. 여섯 번 던지니까 육 이상은 못 나온다, 그죠? 음, 그 말이죠. 난 어제 생각할 때 구도 되겠는데? 순간적으로 그렇게 생각했어. 주사위가 아니네 싶어서. 주사위가 아닌데 그러면 육도 되고 구도 되고 십이도 되고 다 되는데? 아이고, 여섯 번밖에 안 던지는데 무슨 놈의 구가 나오겠노? 나올 수가 없지? 한 칸씩 움직이는 게. 자, B가 제로일 확률. 여섯 번 때려서 한 번도 안 나온다. B가 나올 확률 제로, B가 아닌 놈 나올 확률 여섯 번. B가 세 번 나온다. 여섯 번 던져서 세 번 나온다. B가 나올 확률 세 번, B가 아닌 놈 나올 확률 세 번. 여섯 번 던져서 여섯 번 다 나온다. B가 나올 확률 여섯 번. 뭐 계산은 이제 가능하다, 그제? 요 확률을 다 더하기 해주면 되지는 거. 무엇보다도 이런 문제를 푸는 데 있어서는 문제를 해석부터 해야 돼. 뭐 어쩌라는 기고 X축으로 한 칸 한 칸, Y축으로 한 칸 한 칸 이렇게 하는데 뭐 그 다음 어찌 되는 기고, 실제로 본인이 이 게임을 한다 생각하면 싫어 어, 해야 돼. 됐나? 음.